안녕하세요. 흉터 하나하나 유현석입니다. 많은 분들이 깊은 흉터는 나아지기 어려운 거냐고 물어보셔서 그 변화 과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손으로 표현하면 여기가 흉터 바닥이고 이쪽이 흉터 테두리입니다. 파인 흉터는 파인 바닥이 올라오면 된다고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흉터 바닥이 엘리베이터 올라가듯 테두리 벽을 무시하고 올라올 수는 없어요. 다르게 흉터 테두리와 흉터 바닥이 맞닿는 게 흉터 치료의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게 치료가 어려운 박스 형태가 치료가 수월한 롤링 형태로 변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흉터 테두리가 흉터 바닥과 맞닿게 만들어 가려면 흉터 치료할 때 흉터 테두리에 들어가는 레이저 깊이는 흉터 바닥보다 최소한 영 점 오 밀리미터는 더 들어가도록 강도를 설정해야 합니다. 흉터 테두리 쪽에 들어가는 레이저가 흉터 바닥보다 얕으면 흉터가 평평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흉터 치료 초반에 흉터가 깊다고 파인 흉터에만 에너지를 강하게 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흉터 테두리 쪽에 집중해야 해요. 그냥 새살을 돋게 하겠다고 프락셀을 쏘면 깊은 흉터일 때 그 강도가 너무 강해져요. 우리 피부의 재생 능력이 무한히 크지 않아서 강한 강도라고 새살이 많이 돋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깊은 흉터의 프락셀 강도를 무리 없는 정도로 낮추려면 흉터 테두리를 눌러주면 되겠죠. 저는 이 방법을 흉터 조각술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븀 야그 레이저를 약한 강도로 테두리를 여러 번 조사하거나 앙코르 레이저의 씨피지 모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흉터 조각술에 집중하여 오 회를 거친 경과가 다음과 같습니다. 얕은 흉터는 벌써 많이 평평해졌으나 깊고 각진 흉터들은 테두리가 곡선이 되며 가까이 있는 두 흉터는 합쳐져 보이기도 하고요. 깊은 흉터들은 나아진 것을 아직 잘 모를 수 있지만 이렇게 흉터 테두리가 둥글게 변하고 나면 깊이를 해결하는 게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오 회차 이후 십 회차까지 파인 부위가 평평해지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육 회차부터는 흉터 테두리는 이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살짝만 눌러주고 서브시전을 사십 퍼센트 정도로 흉터 및 섬유질을 끊어주면 이 두 과정만으로도 시술 과정에서 보면 흉터가 거의 평평해져 보이는데요. 이때 나머지 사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비박피성 프락셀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난번에 비박피성 프락셀이 카라멜처럼 피부를 녹였다가 회복되며 다시 굳힌다고 말씀드렸어요. 흉터 조각술로 흉터 테두리를 눌러주고 서브시전으로 파인 흉터 바닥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모자이크 쓰리디나 프락셀듀얼 같은 비박피성 프락셀로 흉터를 살짝 녹였다가 그 모양대로 다시 굳히는 거예요. 한 번에 완전히 평평해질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오 회를 반복해서 누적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시술 전과 십 회 후 사진만 비교해서 볼까요? 이렇게 깊은 흉터가 충분히 평평해질 수가 있어요. 지금이 칠십 점 정도인데 앞으로 서브시전과 프락셀을 이어나가면 팔십 점 이상 더 흉터가 눈에 안 띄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한 가지 레이저나 한두 번의 시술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우리 오 회차 사진에서 보듯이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더라도 흉터 테두리에 대한 집중적인 치료 과정이 있었기에 가능하다는 것과 이후 평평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서브시전과 비박피성 프락셀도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각 단계마다 적절한 과정이 이루어지면 깊은 흉터도 충분히 평평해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며 여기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